안녕하세요. 산들바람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지금 좀 다른 농장 일 대신 다른 지금 건축 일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예, 이게 지금 저희 지금 현재 선별장 내부의 한쪽 모습입니다. 되게 지금 정신없어 보이시는데, 보인데 지금 아까 제 뒤로 있던 곳들이고요. 네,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 앞에 보이는 스치로폼 박스들, 이 박스들이 전부 다 블루베리 수확하고 나면 이제 보낼, 포장해서 보낼 박스들입니다. 그래서 이 박스들이 일 킬로그램부터 육 킬로그램 단위까지 있어요. 그래서, 어, 각 주문하시는 분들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, 음, 그걸 맞춰 드리려면 이제 좀 미리미리 좀 여유 있게 좀, 어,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어야지 바로 대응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쪽 벽면을 꽉 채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 층 이 지금 있는, 어, 선별장 공간 활용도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, 어, 오늘 아침부터 해서 이렇게 지금 이 층으로, 어, 삼, 저 선별장 내부 한쪽을 이 층 바닥을 좀 형성하려고 합니다. 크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. 기둥 세우고 보 큰 보 하나 걸고 작은 보 이렇게 해서 이 위에 판은 저희 집 짓고 남은, 어, 샌드위치 판넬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피에스 판넬이죠. 정확하게는 이피에스 판넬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그걸 좀 백 밀리미터짜리를 이렇게 깔려고 합니다. 실제 집 지을 때 여기에 이 공간을 그런 식으로 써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좀 여유 있게 시킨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이 작업을 하고 나면 위쪽에는 아까 보셨던 스티로폼 박스들이 올라갈 거고, 뭐 특별히 무겁지 않으니까요. 저거는 공간만 많이 차지하지 정말 가볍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일 층 이 밑에 공간에는 상자들, 종이 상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에 보이는 것들은 플라스틱 용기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, 어, 그리고 잡다한, 어, 포장하면서 써야 될 것들 뭐 이런 것들 다 갖다 놓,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작업 오늘 마무리 해가지고 영상 한번 나중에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은 중간 사진이에요. 네, 이제 판넬을, 어, 바닥판을 다 올렸습니다. 뒤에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.
어, 이제 백 밀리미터짜리 어, 남아있던 판들을 올렸습니다. 이게 제가 집을 지으면서 계산을 아마 두 번 했던 것 같아요. 어디 한 군데를. 그래서 한 열 장 조금 넘게 열두 장인가 남아 있었는데 이천구백짜리가, 예, 길이가 이천구백, 폭이 일 미터거든요 이게. 그래서 백 밀리미터짜리 남아있던 걸 올렸습니다. 자, 좀 전에 올라가 봤더니 튼튼합니다. 위에서 뛰어도 될 만큼 튼튼하고요. 어, 이제 남아있는 작업은 이 앞에 마구리면 좀 지금 오래 있었더니 좀 곰팡이, 응? 곰팡이가 아니고 이끼죠. 물이끼. 바깥에서 비를 좀 맞았어요. 그래서 물이끼들이 좀 끼어 있어서 이 위에 이제 후레싱으로 이렇게 감싸 버리려고 후레싱 사가지고 올 겁니다. 이제 그 사가지고 오면 그 이렇게 마감 작업하고, 지금 여기 남아있는 요 공간, 요 벽, 벽이 이제 이렇게 생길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쪽에다가 포장재들 갖다 놓고, 이쪽은 되도록이면 사용 안 하는 쪽으로, 이 에어컨이, 에어컨 바람이 나와야 돼서 여기에다 물건 많이 이렇게 쟁여 놓게 되면 좀 효율도 떨어지고 그럴 테니까, 지금 여기 보이는 예냉기 제가 만들었던 거, 예냉기가 저쪽 벽에 가든지 아니면 이쪽 벽으로 오든지, 그리고 선별기 있는데 선별기가 이쪽으로 한쪽 한 옆으로 더 진행하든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. 정리가 다 되면 그때 또 한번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저 백 밀리미터짜리 이천구백, 어, 판넬이 무게가 좀 있어 가지고 혼자서 옮기는데 조금 애를 먹었는데 다행히 딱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